자, 오늘 이야기해볼 것은 무속 음양술에 관련해서 4강 압축판입니다. 어디 보자. 일단 목차는 이전에는 이제 조상신 저주하는 법, 귀접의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번에는 화포로 귀신을 퇴마하는 그 당시 나왔던 그 이야기, 그리고 저주와 액막이의 메커니즘, 그리고 물귀신, 도깨비와 오니의 차이점, 염라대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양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빨리 가라. 자, 첫 번째, 화포로 귀신을 퇴마하자는 시절 그들의 논리. 귀신을 폭발, 폭열로 처리를 하자던 그 아름다운 예술, 폭발한 예술, 신하들의 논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압축판인 만큼 짧고 굵게 메커니즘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귀신은 저번에 귀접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나왔던 것처럼 음기 덩어리입니다. 이게 귀신의 정의예요. 그리고 탐구, 음기, 귀신은 즉 음기 덩어리니까 강한 양기에 약하다. 이 근거는 거대한 양, 이름 그대로 태양인 만큼 대부분의 귀신들이 태양이 떠있는 그 시간만큼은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이에 대해서 또 해석을 해보자면 대포는 폭발을 일으키고 그 폭발은 강한 빛과 강한 열을 발산해요. 빛과 열은 양기, 고로 폭발은 거대한 양기이다 라는 그들의 논리가 이렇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토대로 가설 하나를 세워보면 대포로 폭발을 일으켜서 쏴버리면 귀신도 그 폭발에 뒤져버릴 것이다. 이게 그들의 음양술에 근거한 메커니즘, 그 논리입니다. 그거 말고도 우리 대포 성능 쩌니까 귀신도 조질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 차례로 넘어가자면 저주와 액막이. 저주에 대해서는 저번에 얘기를 했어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런 저주 방법이랑 액막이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까지 속속히 알면은 제가 박수무당이지 버튜버를 하고 있겠습니까? 그래도 간단하게는 알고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3단계로 나눠봤습니다. 3단계가 아니라 3가지로 분류를 해봤어요. 일단 저주는 대부분이 말의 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닌 귀신의 힘을 이용한 주살입니다. 주술을 이용한 살해, 저주, 귀신을 이용해요. 그리고 액막이, 신적 존재, 강력한 영혼, 신령님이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의 힘을 이용해서 잡신들과 악령들의 그런 접근을 막는 거예요. 이것도 무례한 표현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귀신을 이용한다고 볼 수 있죠. 이 둘의 차이점은 일단 공통점은 둘 다 귀신을 사용한다는 것이고, 차이점은 귀신을 이용해서 누군가를 해치는 것이 저주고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귀신을 이용하는 것은 액막이에 속한다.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듯이 같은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완전히 상반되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물귀신. 이제 저희 대한민국의 귀신을 하면은 처녀귀신이랑 물귀신이 이제 귀신들의 대명사로 나오는데, 뭐야, 물 뒤에 귀신 어디 갔어? 아무튼 물귀신 하면 이제 큰 공포, 강력한 힘 이런 거에 생각하실 텐데 이것도 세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인체 역학적인 이유를 들자면 사람이 익사할 때 가장 강력한 힘을 사용을 합니다. 살기 위해서, 그 생존 본능을 위해서 몸에 있는 근육이 젖먹던 힘까지 싹 다 내뿜는 그 시간이 바로 익사를 할 때라고 해요. 그리고 귀신은 죽기 직전의 상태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런 작용을 하죠. 그리고 이 조건, 아, 글씨가 다 날라갔네. 다른 사람을 물에서 죽여야지 자기가 물 밖으로 나가서 성불을 할 수 있는 게 물귀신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물은 우리 근처 어디에나 있습니다. 지금은 세탁기라는 게 있지만 예전에는 계곡과 강물 등에서 빨래를 했고 물을 마시기 위해 우물을 파고 계곡과 강물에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사람과 접근하기가 쉽죠. 배산임수라는 말도 있듯이 대부분의 집들 근처에 강과 물가가 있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물귀신이 더욱더 강렬하게 남았던 것 같습니다. 장화 홍련전은 처녀 귀신이면서 물귀신이기도 하듯이 그런 귀신들에 관련한 이야기가 좀 더 많은 편이죠. 자, 이제 도깨비와 옹이가 다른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